출애굽기 39장 말씀입니다. 제사장 옷을 만듭니다. 제사장은 우리가 잘 아는 대로 하나님과 하나님의 백성을 연결해주는 역할을 하는 임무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임무에 맞는 사람이 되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제사장에게 크게 두 가지를 행하게 됩니다. 하나는 제사장을 위해서 제사를 드립니다. 그러니까 자기 자신을 위하여서 제사 드린다고 하는데요. 그렇게 제사를 드리고요. 또 하나는 그들에게 옷을 입힙니다. 그러니까 이 두 가지가 함께 어우러집니다. 그래서 처음에 하는 것은 자기 자신을 성결하게 하는 것이고, 또 옷도 자기를 가리기도 하죠. 그런데 이 옷은 자기 자신을 가리는 것뿐만 아니라 하나님과 하나님의 백성을 연결해 주니까 이 옷이라든지 제사장이 하는 일에 하나님을 담아내기도 해야 되고 백성을 담아내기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 두 가지가 함께 있어야 되겠죠. 물론 그들이 하는 자기 자신을 위해서 하는 제사는 뭐 용서, 성결을 위해서 그렇게 한다. 그렇게 하지만 또 그들이 성결하고 한 후에는 백성들을 위한 제사를 돕는 역할, 제사 드리는 일, 그렇게 함께 한단 말이에요. 그렇게 제사장을 하나님께서 세우셔서 그렇게 사용하시는데 구체적으로 그들의 옷을 어떻게 지었느냐 그러면 이렇습니다. 그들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청색, 자색, 홍색 실로 성소에서 섬길 때 입을 정교한 옷을 만들고 또 아론을 위해 거룩한 옷을 만들었더라. 뭐냐면은 섬길 때 입는데 정교하고 거룩한 옷을 만들었다. 구체적으로 어떻게 만들어졌느냐 그러면 그는 또 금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에봇을 만들었으되 금을 얇게 쳐서 오려서 실을 만들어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베실에 섞어 정교하게 짜고 에봇에는 그 어깨받이를 만들어 그 두 끝에 달아 서로 연결하게 하고 에봇 뒤에 에봇을 매는 띠를 에봇과 같은 모양으로 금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에봇에 붙여 짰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그래서 이제 에봇을 만드는 거예요. 그 다음에 그들은 또 호마노를 깎아 금테를 물려 도장을 새김같이 이스라엘 아들들의 이름을 그곳에 새겨 어깨받이에 달아 이스라엘 아들들을 기념하는 보석을 삼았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그래서 지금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하는데 누구들의 이름이 들어가느냐면 이스라엘의 12지파의 이름이 들어가요. 어디에? 제사장이 입는 옷에 그런 것이 들어간다는 거예요. <clears throat> 에봇에 만들어서 다는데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그가 또 흉배를 정교하게 짜되 에봇과 같은 모양으로 금실과 청색, 자색, 홍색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하였으니 그것의 길이는 한 뼘, 너비가 한 뼘으로 네모가 반듯하고 두 겹이며 그것에 네 줄 보석을 물렸으니 곧 홍보석, 황호, 녹주석 첫 줄이요. 둘째 줄은 석류석, 남보석, 홍마노요. 셋째 줄은 호박, 백마노, 자수정이요. 넷째 줄은 녹보석, 호마노, 백옥이라. 다 금테를 물렸으니 이 보석들은 이스라엘 아들들의 이름 곧 그들의 이름대로 12리라. 도장을 새김같이 그 12지파의 각 이름을 새겼으며, 보석이 12개가 있는데 그 지파들의 이름을 썼다. 그러면 제사장은 하나님과 하나님의 백성을 연결해 주는 역할을 해요. 그가 입은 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대표하기도 하고 또 백성들의 그 하나님이 여기시는 백성들의 모습을 이야기하기도 한다. 그러면 12 보석이 있고 12지파의 이름이 그 보석마다 써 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들을 어떻게 여기고 계시다는 거예요?
보석같이 여기고 계시다. 천국에 가면 모든 것이 보석이다 그러잖아요. 보석은 두 가지의 큰 의미를 담고 있죠. 하나는 변하지 않는다. 하나는 아름답고 찬란하다. 영광되다. 그러면 천국이라고 하는 것이 왜 어떤 흙의 개념이 아니라 보석의 개념이냐? 그러면 흙의 개념은 변하는데 보석의 개념은 변하지 않고 찬란함이 있다. 그러니까 천국은 변하지 않는 거예요. 변하지 않는. 그리고 그렇게 그 이름이 찬란한 거예요. 영광된 거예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러면 이스라엘이 정말로 그러느냐? 그렇게 영광스럽고 찬란하냐? 그러면 그렇지 않다 그러면 하나님이 그렇게 만들어내실 것이고, 우리가 보기에는 이스라엘 백성들 자체가 별 볼 일 없는 것처럼 보여도 하나님에게는 그렇게 귀한 존재로 여겨진다. 그렇게 우리가 해석이 가능하고요. 그것은 한 사람 한 사람이 신약에 와서 보면 한 영혼이 천하보다 귀하다고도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제 제사장 위에 새기고 나중에 이제 예수님을 보내셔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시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한 사람 한 사람이 얼마나 귀합니까? 그런 우리 고백을 하잖아요. 14절입니다. 이 보석들은 이스라엘 아들들의 이름 곧 그들의 이름대로 12리라. 도장을 새김같이 그 12지파의 각 이름을 새겼으며 그들이 또 순금으로 노끈처럼 사슬을 따하 흉배에 붙이고 또 금테 둘과 금고리 둘을 만들어 그 두 고리를 흉배 두 끝에 달고 그 다한 두 금사슬 흉배 끝 두 고리에 매었으며 그 다한 두 사슬의 다른 두 끝을 에봇 두 앞 두 어깨 바지의 금테에 매고 또 금고리 둘을 만들어 흉배 두 끝에 달았으니 곧 그 에봇을 마주한 안쪽 가장자리에 달았으며 또 금고리 둘을 만들어 에봇 앞 두 어깨 바지 아래 매는 자기 가까운 쪽 곧 정교하게 짠 에봇띠 위쪽에 달고 청색끈으로 흉배 고리와 에봇 고리에 꿰어 흉배로 정교하게 짠 에봇띠 위에 붙여서 에봇에서 벗어지지 않게 하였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그러니까 이 모든 옷을 만들어서 하는데 하나님이 명령하신 대로 다 만들어요. 그러니까 제사장이 몸을 성결하게 하는 제사를 말씀대로 드리고 정교하게 짠 옷을 입고, 그러면 이 제사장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된 모습 그대로 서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말씀한 대로 순종한 대로 서 있는 거예요. 그렇게 서 있는 그 제사장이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말씀하신 제사를 하나님 앞에 드리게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말씀이 이들 가운데 이루어집니다. 그러니까 말씀하신 대로 제사장에 서 있고 제사장이 말씀하신 대로 드리면, 제사를 드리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하나님의 백성들 가운데 임재해 주시고 만나 주시고 하는 일이 생깁니다. 그러니까 제사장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서 있고 말씀대로 순종하고 말씀대로 이루어지고, 이게 이제 제사장의 본래의 세우신 목적인 거예요. 그러니까 제사장 그러면 어떻게 백성과 하나님 사이를 연결해 줄 수 있느냐? 이 말씀을 통해서 말씀에 순종하여서 그렇게 해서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지 않는 사람이 이 역할을 감당할 방법은 없습니다. 그가 애굽 바친 긴 옷을 전부 청색으로 짜서 만들되 그 옷의 두 어깨 사이에 구멍을 내고 갑옷 깃같이 그 구멍 주위에 깃을 짜서 찢어지지 않게 하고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베실로 그 옷 가장자리에 석류를 수놓고 순금으로 방울을 만들어 그 옷 가장자리로 돌아가며 석류 사이사이에 달되 방울과 석류를 서로 간격을 두고 번갈아 그 옷 가장자리로 돌아가며 달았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그들이 또 직조한 가는 베로 아론과 그 아들들을 위하여 속옷을 짓고 세마포로 두건을 짓고 세마포로 빛난 관을 만들고 가는 베실로 짜서 세마포 속바지들을 만들고 가는 베실로 청색, 자색, 홍색 실로 수노와 띠를 만들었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그들이 또 순금으로 거룩한 패를 만들고 도장을 새김같이 그 위에 여호와께 성결이라 새기고 그 패를 청색끈으로 전면에 달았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이와 같이 성막 곧 회막의 모든 역사를 마치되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다 행하고 그들이 성막을 모세에게로 가져왔으니 곧 막과 그 모든 기구와 그 갈고리들과 그 널판들과 그 띠들과 그 기둥들과 그 받침들과 붉은 물을 들인 숫양의 가죽 덮개와 해달의 가죽 덮개와 가리는 휘장과 증거궤와 그 채들과 속죄소와 상과 그 모든 기구와 진설병과 순금 등잔대와 그 잔 곧 벌려놓은 등잔대와 그 모든 기구와 등유와 그 제단과 관유와 향기로운 향과 장막 휘장문과 놋제단과 그 놋그물과 그 채들과 그 모든 기구와 물두멍과 그 받침과 뜰의 포장들과 그 기둥들과 받침들과 뜰의 문의 휘장과 그 줄들과 그 말뚝들과 성막 곧 회장에서 사용할 모든 기구와 성소에서 섬기기 위한 정교한 옷 곧 제사 직분을 행할 때에 입는 제사장 아론의 거룩한 옷과 그의 아들들의 옷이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이스라엘 자손이 모든 역사를 마치매 모세가 그 마친 모든 것을 본즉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되었으므로 모세가 그들을 축복하였더라. 아멘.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루어집니다. 그곳에 지성소가 있고 그 지성소에 하나님이 임재합니다. 그래서 계속 반복해서 강조하지만 하나님은 어디에 계시냐? 말씀대로 이루어진 곳에 계십니다. 그래서 왜 성소를 짓는데 하나님이 모든 재료, 크기, 모양, 이 모든 것들을 하나님이 다 친히 말씀하셨느냐? 하나님은 말씀이 이루어진 곳에 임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하나님하고 우리하고 왜 원수가 되었느냐? 우리가 말씀에 불순종했기 때문에 원수가 되었고 죽음이 왔잖아요. 그러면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진 곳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말씀을 떠나서 죽었으니까 이곳은 제사를 드려서 죽음이 있는 곳 같지만 사실은 생명이 살아나는 곳이 이곳인 거예요.
그리고 그곳에 하나님이 임재하셔서 어떻게 하시느냐? 하나님이 그들을 이끌어 가시는 거예요. 삶의 중심, 그 장막을 치고 거할 때는 삶의 중심, 앞으로 나아갈 때는 또 중심. 그래서 그들이 하나님 중심, 말씀 중심으로 살아가고 그곳에서 생명을 얻게 만드는 일들, 이게 바로 뭐냐면 하나님께서 말씀대로 모든 것들을 지어놓게 하시고 말씀대로 옷도 입고 말씀대로 제사를 드려서 이곳에 다시 생명이 살아나서 하나님과 하나님의 백성이 교제하고 교통하게 하는 장소, 이것이 바로 성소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소에서 드리는 제사는 형식이 아닙니다. 말씀에 순종하지만 그것은 형식이 아니라 그 안에 생명이 담겨져 있는 회복과 교통과 교제와 복, 이런 것들이 함께하는 장소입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짐승이 죽는데요. 짐승이 죽는데 짐승이 왜 죽느냐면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이 이제 그 레위기에 가보면 짐승들을 잡아들이는데 왜 잡느냐? 말씀대로, 말씀으로 그렇게 하셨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생명은 생명을 낳는다 그러는데 피는 생명에 있다 그러는데 생명을 바쳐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거죠. 그러니까 짐승이 죽는데 왜 죽느냐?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죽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씀하신 대로 죽으면 그 말씀하신 대로 다시 생명이 살아나는 거예요. 그런 것들을 보여줘서 나중에 이제 예수님이 오셨을 때 하나님 앞에 자기를 드리잖아요, 생명을. 그리고 생명이 다시 살아나게 됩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다 이루었다 하셔서 그 말씀대로 이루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그렇게 구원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주로 고백하면 생명을 얻고 풍성히 얻는 삶이 왜 가능하냐? 이러한 것 때문에 가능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 안에 있고 그 생명을 풍성히 누릴 수 있는 살아있는 존재입니다. 왜? 말씀이 우리들 가운데 이루어졌기 때문입니다. 얼마만큼 완벽하게 이루어졌느냐? 하나님이 우리를 성전 삼아 와 계실 만큼 우리가 완벽하게 이루어진 것입니다. 그러니까 구약의 성소에 하나님이 임재하신 것처럼 우리가 성소가 되어서 우리 가운데 임재했는데 왜 그러느냐? 예수 그리스도가 온전한 말씀으로 완전히 그 말씀에 순종하여서 말씀이 이루어졌기 때문에 우리들 안에 하나님이 오셔서 거하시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성소는 온전히 말씀이 이루어진 곳이고 그곳에 하나님이 임재하시고 그곳에서 생명이 새롭게 태어나는 곳이기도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가운데 오셔서 온전히 말씀을 이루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뜻을 성취하셨고 그 성취로 말미암아 우리 안에 하나님이 거하시는 거룩한 전이 된 것입니다. 이 귀한 은혜를 베풀어 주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 거룩함으로 세상의 빛과 소금으로서 역할을 감당하는 영광되고 복된 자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도 주와 함께 살아가는 복된 하루 되기를 원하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